Welcome, welcome, welcome. Hello everybody, this is X-FIT. Today exercise is very important core. Very important. I can do it, you can do it. Here we go. 자, 여러분, 오늘은 코어 운동을 할 거예요. 코어 운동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나중에 제가 따로 한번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일단 오늘은 운동을 해야 되니까 일단 바로 시작할 건데 코어 운동에 대해서 세 가지 운동을 할 겁니다. 자, 같이 한번 따라가 보시죠. 첫 번째. 자, 하실 때 집에서 매트 같은 게 있으면 좋아요. 굳이 뭐 이걸 안 사도 되는데 뭐 요즘에 인터넷 싼 데 많잖아. 그러니까 뭐 자기 몸을 위해서 이런 거 투자하세요. 웬만하면 두꺼운 걸로 하세요. 아시겠죠? 자, 매트를 깔고 이렇게 엎드린 상태에서 그대로 시선은 전방 상향 15도 살짝 보신 다음에 이 상태에서 서로 엇갈리게 팔과 다리를 드는 겁니다. 30초씩. 자, 이렇게 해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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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자, 요걸 할 때 몸이 많이 흔들리면 안 돼요. 코어 운동하는데 몸이 흔들리면 안 되지. 그러니까 항상 하실 때 배에 힘이 들어가고 있다. 그리고 의도적으로 배에 힘을 주시라고요. 그래서 요점은 팔을 너무 많이 앞에 내밀면 안 돼. 그래서 항상 편안하게 요 정도 자세, 살짝 앞쪽에서 안쪽으로 요렇게 초보니까 처음이니까 요렇게 시작을 합니다. 자, 30초 운동하고 30초 쉬고 1대1 시작. 자, 하나, 하나. 손 모양 발 모양 필요 없어요. 그냥 천천히 자연스럽게 드시면 돼요. 천천히. 횟수 기록 경기 하는 거 아닙니다. 천천히. 자, 하실 때 어떻게 하복부에 느낌이 많이 갈 수도 있고 전체적으로 갈 수도 있는데 어쨌든 배에 힘 많이 들어가면 돼요. 배. 자, 끝까지 발, 하체도 다리도 쭉쭉쭉 힙업도 됩니다. 자, 일석이조. 좋아. 오케이. 자, 어떻게 핵심은 팔과 다리를 자연스럽게 엇갈리면서 들어준다. 그리고 무릎과 팔 간격은 살짝 좁게 안쪽으로 당기고 하체는 확실하게 발을 뒤로 차줍니다. 확실하게. 그리고 너무 많이 많이 밀 수는 없어요. 이렇게 많이 밀면 코어보다 엉덩이 힙업 운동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평, 수평. 아시겠죠? 요런 걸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동작. 두 번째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눕습니다. 자, 뭐 첫 번째 동작 잘했다고 뭐 자는 거 아니에요. 누워있다가 똑같이 배를 대고 그대로 어떻게 엇갈리면서 드는 거야. 요렇게, 요렇게. 들 때 포인트. 처음에 힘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 다 할 수 있어. 반대팔을 들 때 대고 있는 손을 밀어줍니다. 지탱을. 아시겠죠? 자, 그대로. 자, 그대로. 요런 식으로. 요렇게.
헷갈리면 안 돼요. 나는 말하다 보니까 이게 헷갈리는데 집중해서 어떻게 아시겠죠? 자, 시작. 이런 식으로. 너무 많이 들 필요 없어요. 살짝만, 살짝, 살짝, 살짝이지만 힘들다. 말하고 있는데 땀이 줄줄 흐릅니다. 자, 그대로. 바로 내리지 말고 웬만하면 살짝 멈춰주는 게 0.1초라도. 0.1초. 0.1초가 3초, 4초가 될 수도 있어, 나중에. 자, 쭉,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요렇게 30초. 자, 핵심 포인트는 뭐다? 항상 휴식을 할 때 어떻게? 힘들다고. 나도 힘들어, 지금. 힘든데 계속 말하고 있잖아. 근데 여러분들 말할 필요가 없잖아. 그때는 머리로 말하란 말이야. 내 몸한테. 똑같이. 어떻게? 항상 많이 들지 말고 엇갈리면서 조금씩 들어주고 드는 반대팔은 밀어주라. 땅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코어의 마지막, 오늘의 코어 마지막 동작. 자, 이제 드는 걸 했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플랭크 있지, 플랭크. 자, 플랭크 합니다. 플랭크는 원래 할 때 FM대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드는 거예요. 하지만 요 상태에서 한 단계 나가서 다리를 하나, 하나, 하나. 아시겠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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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요 포인트도 그대로 잡고 하체를 너무 많이 들 필요는 없어. 아까 내가 보여줬듯이 그대로 이 상태에서 요 정도만, 요 정도만. 다리를 바닥에서 뗐다는 게 중요한 거야. 뗐다는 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봐봐. 땀이 지금. 아, 이거 close. 되나, 이거 close. 야, 이거 장난 아니란 말이야. 요게 마지막 마무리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5초 뒤에 코어 첫 번째 시작합니다. 자, 준비. 엎드리고 손 간격 이게 아니고 살짝 당기고 그대로 누워서 하나, 하나, 몸의 중심 잡기, 둘, 둘, 셋, 셋. 살짝 멈춰주고, 살짝 멈춰주고, 살짝, 살짝, 살짝. 요렇게. 자, 아주 좋아. 됐어. 3초 휴식. 후. 자, 쉴 때는 어떻게? 내가 요전에 바로 전에 했던 운동을 다시 상기를 시키는 거야. 아, 내가 동작을 어떻게 했나? 너무 힘들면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생각할 필요는 없지만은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 다음 운동 동작을 이미지 트레이닝으로 미리 예습을 하는 거지. 예습을. 학교 다닐 때 복습 예습을 했잖아. 똑같은 거예요. 아시겠죠? 두 번째, 3초 뒤에 시작. 자, 어떻게? 엎드려서 그대로 반대, 반대, 반대. 포인트. 들 때 허벅지가 띄어져야 돼요. 이렇게. 이게 아니라는 거지. 이거 아니다. 자, 들고 내리고 들고 내리고. 숙달이 되면 많이 들면 되지만은 처음에는 뛴다는 목적으로 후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쭉 앞으로 찌른다는 느낌. 쭉 쭉. 오케이. 자, 30초 휴식. 서로 들어줄 때 앞으로 늘려준다. 늘려준다. 혹시 수영을 하셨던 사람이 뭐 하신 분이 계시나 모르겠는데 우리가 글라이딩을 쭉쭉 밀어줘요. 이렇게 쭉쭉. 아, 나중에 수영 한번 보여줄 건데 밀어줄 때가 똑같이 들 때 밀어주는 거예요. 들 때 이렇게. 자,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제 마지막 코어 동작 준비. 플랭크 그대로 든 상태에서 등이 많이 올라오면 안 돼. 어떻게 자연스럽게 최대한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환자가 있다. 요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팔이 너무 많이 이렇게 되면 안 돼. 이렇게 뭐 어깨 아프단 말이야. 살짝 수직으로 이렇게 내 주먹이 내 턱과 코 사이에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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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힘들면 고개는 바닥 봐도 된다. 이렇게 하나 하나. 배가 떨려야 돼. 자, 하나 하나 하나. 힘들어도 따라해야 된다. 힘드는 게 운동이니까. 자, hip up 같이 됩니다. 자, 오케이. 자, 우리는 어느덧 벌써 코어 운동 두 사이클을 돌았다. 한 번만 더 하면 돼요. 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면서 나도 힘이 나니까 같이 할 수 있어요. 자, 마지막 동작. 자, 첫 번째. 자, 봐봐. 운동을 집중을 하다 보면은 헷갈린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한 가지 또 생각났네. 운동하기 전에 옆에 공책이나 쓸 수 있는 거를 기록을 하세요. 횟수, 발을 정자 몇 개 했다. 그 다음에 무슨 동작 했다. 아시겠죠? 몸소 보여주게 되네, 자동으로. 편집 아니다, 이거. 첫 번째. 그대로 든 상태에서 어떻게? 엇갈리면서 시작하기. 2, 1, 스타트. 하나, 하나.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자세, 버티는 거. 수염 떨어지나? <laughs> 좋아. 오케이. 후. 후. 좋아. 좋다. 마지막이다. 후. 후. 이미 척추 기립근 하부하고 엉덩이하고 반응이 온단 말이야. 마지막. 오케이. 자, 30초 쉬시고 시간이 금방 간단 말이죠. 그리고 요거를 뭐 요렇게 해서 몸이 달라지겠냐. 여러분, 나부터 달라질 테니까 우리 한번 같이 힘내서 파이팅 합시다. 아시겠죠? 무조건 달라질 수밖에 없어. 한 동작 한 운동마다 집중만 하시면 돼. 파이팅과 힘은 내가 줄게. 아시겠죠? 자, 10초. 자, 두 번째 동작. 자, 준비. 엎드려서 슈퍼맨 밀기. 자, 시작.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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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야. 하나. 많이들 필요 없다 그랬죠? 자, 몸이 좌우로 뒤뚱거리는 것만 방지하면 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배에 힘을 줘야지. 자, 후, 후, 후. 좋았어. 좋아. 앞으로 찌르기. 찌른다. 찌르고 싶은 사람 있다. 찔러. 힘있게. 오케이. 자, 3초 쉬고 이 땀을 보여줘야 되는데. 자, 다음 마지막 세트보다 코어의 마지막 세트. 아, 다음 동작은 어떤 거였지? 어떤 걸 주의해야 되지? 아, 어디 힘을 줘야 되는구나. 이런 거 생각하면서 쉬란 말이야. 나는 생각하고 말도 하고 지금 땀도 나고 바빠. 그러니까 마지막, 요게 마지막이야. 끝. 하나, 둘, 셋. 끝났네. 마지막. 자, 3초 뒤. 자, 마지막 동작. 코어 자세에서 팔 안쪽으로 당기고 엉덩이 들고 과도하게 들지 말고 고개 앞에. 하나, 둘. 아, 아파트에 살 때는 세게 치면 안 돼요. 알았죠? 더 천천히. 마무리 동작 천천히. 후. 좋았어. 좋아. 아, 좋다. 다 끝났어. 나중에 이제 요것만 하고 시원하게 씻고 막 밥 먹으면 돼요. 알았어요? 자, 하나 더. 오케이. 자, 여러분, 벌써 우리가 이제 코어 동작에서 정적인 거, 동적인 거 섞어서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이 동작이 처음에 하기에 좀 어려우실 분도 분명히 있어요. 그럴 때는 천천히 하시고 횟수에 연연하지 말자. 우리가 어차피 갈 길이 아직 많기 때문에, 자, 어떻게 천천히 해서 동작에 맞게끔 하면 무조건 땀도 나고 운동이 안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몇 번 더 돌려보시더라도 한 동작 한 동작, 그리고 처음에 시간 30초 운동 30초 휴식은 제가 일단은 임의적으로 제 기준에 맞춰서 한 거지, 나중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소통하면서 호흡하면서 약간씩 제가 레벨을 높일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처음부터는 아무것도 모른다. A4용지 AA 거기서 잉크를 같이 써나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고민하지 마시고 걱정하지 마시고 테니와 같이 하면은 무조건 달라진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끝.